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순간 공연장은 숨을 멈췄다. 조명이 꺼지고 무대 위에 단 한 사람, 김용빈이 등장했을 때 팬들은 본능적으로 무언가 특별한 밤이 시작된다는 걸 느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그의 신곡이 그토록 깊은 울림을 줄 것이라는 사실을. 노래가 시작되고 첫 음절이 흘러나오자 객석 곳곳에서 울음이 터졌고 감정의 파동은 무대 위아래를 가리지 않고 퍼져나갔다. 그리고 그 모든 무대를 바라보던 가수 영탁은 무대가 끝난 직후 이렇게 말했다. 이 무대는 진짜 최고다. 말을 잇지 못한 그의 표정에는 충격, 감동, 그리고 경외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놀라운 건 그가 단순히 팬들의 감정을 흔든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20년 이상 업계에서 활동해온 베테랑 음악 PD들, 평론가들, 작곡가들마저도 이 무대 이후로 김용빈은 다른 차원에 들어섰다 고 평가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럽고 섬세하며 절제되어 있다. 그러나 이번 신곡에서는 뭔가 달랐다. 그건 단순한 창법의 변화가 아니었다. 그 안에는 지난 수년간 그가 겪어온 침묵과 고통, 내면의 외침, 그리고 진짜 음악을 향한 갈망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기 때문이다. 이 무대는 더 이상 무대가 아니었다. 그건 한 사람의 진심이 물리적인 형태로 폭발한 사건이었다. 팬들은 말한다. 이건 노래가 아니라 감정 그 자체였다. 음악계를 뒤흔든 그날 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왜 김용빈의 신곡은 업계 전체를 움직였고, 왜 동료 가수 영탁까지도 감탄했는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밤의 전말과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파헤쳐본다. 제목, 충격적 무대, 김용빈의 신곡에 팬들 오열, 영탁도 극찬, 이 무대는 정말 최고다. 업계 베테랑들까지 감탄한 이유는? 그의 무대가 끝나자 공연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몇 초간의 정적 후 객석은 폭발적인 기립 박수로 뒤덮였다. 가수 김용빈의 신곡 무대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관객의 심장을 움켜쥐는 예술적 충격으로 기록된 순간이었다. 이날 무대는 단지 새로운 노래를 소개하는 자리가 아니었다. 그의 인생, 감정, 철학까지 집약된 음악적 선언이었다. 팬들은 눈물을 멈추지 못했고 가수 영탁은 끝난 후 백스테이지에서 이 무대는 진짜 최고다 며 카메라 앞에서 감탄을 터뜨렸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방송에 수십 년 몸담아온 베테랑 음악감독과 연출자들조차 이런 무대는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라고 입을 모았다는 것이다. 지금 우리는 그날 밤 대한민국 가요계가 조용히 뒤집어진 바로 그 순간을 되짚어 보려 한다. 예고되지 않은 폭풍, 신곡, 그날의 바람. 김용빈이 이날 선보인 곡은 그날의 바람. 제목부터 묘하게 불안하고 아름다운 이 곡은 사랑과 이별, 그리고 후회와 희망이 교차하는 감정의 소용돌이를 정교하게 담아냈다. 작곡은 국내 최고 클래식 작곡가 출신의 이도훈, 작사는 김용빈 본인. 그는 이 곡을 위해 7개월간 노트북 3권 분량의 가사 스케치를 했다고 밝혔다. 가사의 한 줄, 멜로디의 한 음까지 모두 철저히 통제된 감정의 구성. 이 곡은 감정을 과잉하지 않고 오히려 절제된 아픔으로 더 깊은 여운을 남긴다. 무대 연출, 그 이상의 예술. 이날 무대는 단순한 조명과 무대 장치가 아니었다. 노을빛 필름 조명 아래 김용빈은 혼자 피아노 앞에 앉아 노래를 시작했다. 무대는 전반적으로 어둡고 간결했으며 중반 이후 등장한 현악 육중주가 곡의 감정을 물밀듯 끌어올렸다. 관객들 대부분은 무대 중반부터 눈물을 훔치기 시작했고 후반부 클라이맥스에서는 공연장 안 거의 모든 이가 숨죽이고 듣는 상태가 되었다. 카메라 감독조차 손이 떨릴 정도였다고 회고했다. 영탁의 눈물과 진심. 동료 가수 영탁은 이날 공연 직후 인터뷰에서 내가 본 무대 중 가장 진정성이 있었다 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건 가요가 아니다. 문학이고 철학이다. 라는 말까지 덧붙였다. 특히 영탁은 김용빈이 이 무대를 위해 얼마나 많은 걸 준비하고 감정을 갈고 닦았는지 안다. 이 무대는 그가 가수로서 한 단계 더 올라간 증거다. 라며 진심 어린 존경을 표현했다. 업계 베테랑들의 반응. 공연을 지켜본 방송 연출가 박정훈 PD는 정지된 시간 속에서 감정이 소리 없이 폭발하는 느낌이었다. 고 평가했다. 또한 KBS 교향악단의 객원 지휘자였던 김태민 감독은 대중가요 무대에서 이 정도 예술성을 본 건 처음이다. 한 사람의 노래가 이렇게 철학적으로 들릴 수 있다는 걸 증명한 무대라고 했다. 방송작가 이윤정은 가사 분석만으로도 기사 하나가 나올 정도라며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시대를 기록하는 예술가라고 평했다.
팬들의 반응. 이건 그냥 무대가 아니었다. 팬들은 SNS와 팬카페에 다음과 같은 반응을 쏟아냈다. 정말 울었다. 가슴이 미어졌다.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시다. 김용빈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지 믿기지 않는다. 한 팬은 공연장을 나서며 인생에서 절대 잊지 못할 밤이었다. 사랑을 했고 이별했고 다시 희망을 품었다. 이 모든 게 한 곡 안에 들어있었다. 고 말했다. 신곡의 철학과 해석. 그날의 바람은 가사 한 줄 한 줄이 시와 같다. 그대가 떠난 날의 바람은 지금도 나의 창을 두드린다. 이 구절은 많은 리스너들이 가장 사랑한 구절이다. 이는 단지 이별의 슬픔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 후회, 용서, 그리고 자아성찰까지 아우르는 깊은 정서를 담고 있다. 또한 반복되는 멜로디 라인 속에 숨어있는 불협화음은 감정의 복잡성을 상징하며 음악적으로도 대단히 실험적인 시도였다. 한 음악학자는 이 곡을 두고 심리치유적 요소를 가진 대중가요의 완성형이라고 평가했다. 음악 너머 사람으로서의 김용빈. 무대를 내려온 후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그 곡을 부를 때 나는 노래하는 게 아니라 내 과거와 지금 그리고 미래를 노래하는 느낌이었다 고 밝혔다. 그는 이번 곡을 통해 단지 감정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삶을 음악으로 해석해 보여주었다. 무대 밖에서 그는 조용하고 섬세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번 곡은 그런 그의 본질이 가장 잘 드러난 작품이기도 했다. 국제적 반향. 공연 후 48시간 만에 그날의 바람 무대 영상은 유튜브, 트위터, 일본 라인 뉴스, 중국 웨이보에서 동시에 트렌드에 올랐다. 해외 팬들은 자막 없이도 울었다고 전했고, 일본의 한 유명 음악평론가는 한국발 감성 예술의 정점이라며 NHK 뉴스 인터뷰에서 이 무대를 집중 조명했다. 미국 LA 타임즈 웹사이트에선 감정이 음악을 넘어 인류 공통 언어가 됐다는 기사로 해당 무대를 인용했다. 김용빈, 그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번 신곡 무대를 통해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계를 재정의하는 존재로 우뚝 섰다. 그는 그저 히트곡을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과 철학, 예술적 미학을 하나의 무대에 녹여내는 창조자다. 음악평론가 이도헌은 이대로 간다면 김용빈은 한국 대중가요의 역사를 바꾼 인물로 기록될 것이다 라고 단언했다.
2025년 4월, 우리는 한 가수의 무대를 통해 예술이란 무엇인지 다시 배웠다. 그 무대는 단지 소리의 향연이 아니라 사람의 내면을 치유하고 감정을 일깨우며 기억 속 깊이 남아 영원히 재생될 장면이었다. 김용빈, 그의 이름은 이제 노래하는 사람을 넘어서 울림을 남기는 사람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여정을 이제 막 시작한 듯한 그의 걸음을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